육종암 완치, 항암주사 때 꼭 먹어야 할 과일 5가지. 육종암 완치 가능합니다. 저희 엄마는 17년 전 자궁 육종암 진단을 받으셨고 두 번의 수술과 9번의 항암을 버티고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. 그때 항암 주사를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은 바로 과일이었는데요. 육종암 완치자의 진짜 이야기. 항암 중 먹었을 때 정말 좋았던 음식 5가지. 1. 배. 저희 엄마가 가장 좋아하던 배는 독한 항암 주사로 뚝 떨어진 입맛과 속을 다스려줬어요. 달고 시원한 배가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수분이 많아서 탈수를 막아주고 속도 편했어요. 2. 수박. 이뇨작용이 많은 수박은 항암 주사로 퉁퉁 부은 몸에 약물을 배출하고 해독 해열 작용까지 뛰어나요. 입 마를 때 메스껍거나 구역질이 날 때도 큰 도움을 줬어요. 3. 메론 참외. 참외는 엽산, 미네랄, 비타민C가 풍부하고 소화가 잘 돼요. 또 갈증 해소, 피로회복, 변비를 해결해줬어요. 4. 오이. 오이는 냄새도 자극적이지 않아 괜찮았고 소금에 살짝 찍어 먹으면 입맛도 돌아왔어요. 5. 토마토. 토마토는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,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 천연 항산화제로 새콤달콤한 한 입이 기력 없을 때 큰 힘이 돼줬어요. 항암 중엔 몸이 원하는 음식이 진짜 보약입니다. 육종암 완치할 수 있어요. 당신의 몸이 원하는 음식을 믿어주세요.